움직이지.
옵니다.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신나게 놀아볼까요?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제법 버티는.
나 오늘 어때? 좀 섹시한가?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바로 가겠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준비하고 다시.
제법 버티는군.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움직이지.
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가로막는 것이 있다면 모두 베겠네.
곧다 끝냅시다.
바로 가겠네.
잠시 타임.
나 오늘 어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어?
와!
싸울 만한 적수가 있었다면 좋겠군.
다른 분이랑 놀래요.
바로 가겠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심판의 창!
곧다 끝냅시다.
준비하고 다시.
제법 버티는군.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제법 버티는군. 바로 가겠네.
곧다 끝냅시다.
좀 더 날카로운 검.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어? 오게나.
잠시 타임.
제법 버티는군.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준비하고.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지금입니다.
창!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바로 가겠네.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아,
Encounter래요.
움직이지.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제가 지킵니다.
제법 버티는군. 바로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다 같이 놀아요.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후딱 끝냅시다. 나 오늘 어때? 좀 섹시한가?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목표 여기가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살다 살다 드레스를 입고 싸워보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금방 끝납니다.
제법 버티는군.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다 같이 놀아요.
좀 더 날카로운 검격.
준비하고 다시.
후딱 끝냅시다.
바로 가겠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제법 버티는군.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심판의 창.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움직이지.
Encounter.
아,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다들 얼굴 찡그리지 마세요.
바로 가겠네.
후딱 끝냅시다.
쓰러졌어요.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좀 더 날카로운 검격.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선방.
일제 사격.
창을.
제법 버티는군. 바로 가겠네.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지켜봐줘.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제법 버티는. 바로 가겠네.
이렇게, 이렇게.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움직이지.
Encounter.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믿으세요. 왕은 백성을 지킵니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후딱 끝냅시다. 잠시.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다 같이 놀아요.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바로 가겠네. 제법 버티는군.
준비하고 다시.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잠시 타임.
백성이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주는 것. 그것이 왕의 역할이죠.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Encounter.
움직이지.
와인 한 잔 마시고 시작해볼까? 후딱 끝냅시다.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입니다. 모두 심판의 창하는 겁니다.
집중 공간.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바로 가겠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좋은 전투였네. 다음엔 더 강한 것과 붙어보고 싶군.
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와인 한 잔 마시고 시작해볼까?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이렇게, 이렇게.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움직이지.
여기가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신나게 놀아볼까요?
제법 버티는군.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후딱 끝냅시다.
준비하고 다시.
바로 가겠네.
숨었다. 이렇게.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아, 저쪽이 아니라고요?
응?
와! 신나게 놀아볼까요?
좀 더 날카로운 검이요. 바로 가겠네.
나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Encounter.
싸울 만한 적수가 있었다면 좋겠군.
이렇게, 이렇게.
제법 버티는군. 바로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좀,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목표 지점으로.
응?
적기 발견. 공격합니다.
제법 버티는군.
왕국을 위협하는 자 지금입니다. 모두 심판의 창하는 겁니다.
집중 공간.
바로 가겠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숨었다.
후딱 끝냅시다.
준비하고 다시.
좀 더 날카로운 검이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다 같이 놀아요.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Encounter.
움직이지.
지켜봐줘.
후딱 끝냅시다.
제법 버티는.
고추장스럽네. 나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잠시 타임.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아, 저
여기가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곧딱 끝냅시다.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지금입니다. 심판의 창 공갈하는 겁니다.
모두 집중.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제법 버티는군.
진짜 고추장스럽네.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곧딱 끝냅시다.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바로 가겠네. 제법 버티는군.
다른 분이랑 놀래요. 이렇게, 이렇게.
잠시 타임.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움직이지.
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적기 발견. 공격합니다.
잠시 타임.
바로 가겠네.
곧딱 끝냅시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숨었다.
제법 버티는군.
이렇게, 이렇게.
진짜 고추장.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백성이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주는 것. 그것이 왕의 역할이죠.
목표 지점으로 이동.
Encounter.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가로막는 것이 있다면 모두 베겠네.
곧딱 끝냅시다.
제법 버티는군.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
다 같이 놀아요.
준비하고 다시.
좋은 전투였네. 다음엔 더 강한 것과 붙어보고 싶군.
아,
Encounter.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제가 지킵니다.
바로 가겠네.
준비하고 다시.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격.
심판의 창하는 겁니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곧 딱 끝납시다. 잠시 타임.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응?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오게나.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제법 버티는군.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Encounter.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신나게 놀아볼까요?
바로 가겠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잠시 타임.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 지금입니다. 모두 심판의 창하는 겁니다.
집중 공격.
곧 딱 끝납시다.
응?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목표 지점으로.
Encounter.
움직이지.
믿으세요. 왕은 백성을 지킵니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다 같이 놀아요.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이렇게, 이렇게.
곧 딱 끝납시다.
숨었다.
제법 버티는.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토끼씨, 우리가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여기가 와인 한 잔 마시고 시작해볼까?
바로 가겠네.
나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잠시 타임.
제법 버티는군.
백성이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주는 것. 그것이 왕의 역할이죠.
Encounter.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다들 얼굴 찡그리지 마세요.
후딱 끝냅시다.
좀 더 날카로운 공격을. 바로 가겠네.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이렇게, 이렇게.
옷 진짜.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목표 선방.
아파요.
좋은 전투였네. 다음엔 더 강한 것과 붙어보고 싶군. 움직이지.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여기가 새로운
제법 버티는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바로 가겠네.
숨었다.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움직이지.
여기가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댄스 파트너들이 너무 많은데?
바로 가겠네.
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다 같이 놀아요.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움직이지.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움직이지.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움직이지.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움직이지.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움직이지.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움직이지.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움직이지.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아, 접촉이 아니라고요? 이미 알고 있었답니다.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
움직이지.